자, 이제 네 번째 파트입니다. 리더십의 핵심이죠. 많은 리더들이 고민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데일 카네기는 답을 찾았습니다. 비판하지 않고 반발 없이 자발적으로 변화하게 만드는 9가지 방법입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히 직장에서만 통하는 게 아닙니다. 가정에서, 친구 관계에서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됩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그들이 스스로 변하고 싶게 만드세요. 어떻게요? 지금부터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이발사의 지혜입니다. 이발사는 면도하기 전에 무엇을 합니까? 비누 거품을 바르죠. 왜 그럴까요? 면도날이 피부를 덜 자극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킬 때도 똑같습니다. 비누 거품은 칭찬, 면도날은 비판, 매끄러운 면도는 반발 없는 변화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 피드백 전에 긍정적 피드백을 먼저 주면 수용도가 3배 높아집니다. 실수하지 마세요. 형식적인 칭찬은 역효과입니다. 진심으로 구체적으로 칭찬하세요. 그런 다음 개선이 필요한 점을 부드럽게 이야기하세요. 비누 거품 효과를 기억하세요. 부드럽게 시작해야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역사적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공무원이 맥킨리 대통령에게 형편없는 편지 초안을 제출했습니다. 일반적인 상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 편지는 쓸모없습니다. 다시 쓰세요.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하지만 맥킨리는 달랐습니다. 정말 훌륭한 편지입니다. 특히 도입부는 아주 강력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문제가 있습니다. 차이를 보셨나요? 같은 메시지를 전달하면서도 직원의 자존심을 지켜줬습니다. 결과는요? 직원은 기꺼이 열정적으로 편지를 수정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리더십입니다. 사람의 잠재력을 깨우는 것이죠. 두 번째 방법, 하지만과 그리고의 차이입니다. 심리학 실험을 소개하겠습니다. A그룹에게 당신의 프레젠테이션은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시간 관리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B그룹에게 당신의 프레젠테이션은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시간 관리를 개선하면 더욱 완벽해질 것 같습니다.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A그룹의 67%가 방어적으로 반응했지만 B그룹은 단 23%만 방어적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지만은 앞의 모든 긍정을 무효화합니다. 뇌는 하지만 앞의 내용을 지우고 뒤에 비판만 기억합니다. 반대로 그리고는 긍정을 유지하면서 개선점을 추가합니다. 오늘부터 하지만 대신 그리고를 사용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세 번째 방법, 공감의 마법입니다. 나도 너와 같은 실수를 했어. 이 말만큼 사람의 마음을 여는 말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가지 심리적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공감 형성. 이 사람도 나와 같구나. 둘째, 방어 해제. 나만 못하는 게 아니구나. 셋째, 희망 제공. 그 사람도 극복했으니 나도 할 수 있어. 넷째, 관계 평등화. 우리는 같은 인간이야. 링컨은 부하들을 질책할 때 항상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부하들은 기꺼이 그를 따랐습니다. 완벽한 리더는 두려움을 줍니다. 하지만 자신의 약점을 보여주는 리더는 신뢰를 얻습니다.
다음에 누군가를 지도할 때 먼저 물어보세요. 나도 비슷한 실수를 한 적이 있나? 그 이야기로 시작하세요. 네 번째 방법, 질문의 힘입니다. 심리학자 에드워드 대시의 자기결정 이론에 따르면 인간에게는 세 가지 기본 욕구가 있습니다. 자율성, 유능감, 관계성. 질문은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시킵니다. 실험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같은 요청을 다른 방식으로 전달했습니다. 명령 보고서 다시 써, 순응도 30%, 질문 이 보고서를 개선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순응도 82%, 무려 2.7배 차이입니다. 왜 그럴까요? 질문은 상대방을 문제 해결의 파트너로 만들고 명령은 지시를 따르는 부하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로 바꿔보세요. 구체적인 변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령 보고서 다시 써 질문 이 보고서를 개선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명령 더 열심히 해 질문 더 나은 결과를 위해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 명령 이렇게 해 질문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뭘까? 차이가 보이시나요? 구글의 연구 프로젝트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최고 성과 팀의 리더들은 지시보다 질문을 3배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 질문은 사람들의 창의성을 깨웁니다. 명령은 복종을 요구하지만 질문은 참여를 유도합니다. 다음 회의에서 시도해보세요. 답을 말하는 대신 질문을 던지세요. 놀라운 아이디어들이 나올 겁니다. 다섯 번째 방법, 존엄성의 보호입니다. 생텍쥐페리는 말했습니다. 나는 권리가 없다. 다른 사람의 존엄성을 해칠 권리는. 동양의 체면 문화는 사실 전 세계 공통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아보호 본능이라고 부르죠. 네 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첫째, 공개적 비난은 절대 금지. 11로 사적으로 대화하세요. 둘째, 긍정적 의도를 가정하세요. 상황이 어려웠나 보네요. 셋째, 탈출구를 제공하세요. 명예로운 방법을 주세요. 넷째, 과거 공헌을 인정하세요. 당신은 지금까지 잘해왔어요. 중국의 기업가 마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개적으로 칭찬하고 사적으로 비판하라. 사람의 체면을 살려주면 그들은 평생 당신을 기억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방법, 행동주의 심리학의 아버지 B. F. 스키너의 발견입니다. 보상받은 행동은 반복된다. 스키너 박스 실험을 아시나요? 쥐가 레버를 누를 때마다 보상을 주자 쥐는 계속해서 레버를 눌렀습니다. 사람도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리더들은 완벽할 때만 칭찬합니다. 이건 잘못됐습니다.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작은 행동도 즉시 칭찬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진전이 있으면 보상하세요. 둘째, 점진적으로 기준을 높이세요. 단계별로 발전을 격려하세요. 셋째, 지속적으로 동기를 부여하세요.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방법은 학습 속도를 3배 빠르게 만듭니다. 돌고래 조련사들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즉각적인 보상을 주죠. 당신의 팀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발전을 보면 즉시 칭찬하세요. 칭찬의 두 가지 핵심 원칙입니다.
신경과학 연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모호한 칭찬 잘했어, 괜찮네, 좋아하는 효과 적음. 구체적 칭찬 이 보고서의 3페이지 차트가 정말 명확해요. 데이터를 한눈에 이해할 수 있었어요. 는 효과 높음. 또 하나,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즉시 칭찬 행동 직후 반복률 87%, 지연된 칭찬 하루 뒤 반복률 34%. 뇌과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즉각적인 칭찬은 행동과 보상을 연결시켜 신경회로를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세요. 좋은 행동을 보면 즉시 구체적으로 칭찬하세요. 이것만으로도 당신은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방법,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괴테가 말했습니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대하면 그는 있는 그대로 머물 것이다. 사람을 그가 될 수 있는 모습으로 대하면 그는 그렇게 될 것이다. 하버드 대학 로버트 로젠탈 교수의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선생님들에게 거짓 정보를 줬습니다. 이 학생들은 IQ가 높습니다. 실제로는 무작위로 선택한 평범한 학생들이었죠. 8개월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학생들의 IQ가 실제로 상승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선생님의 기대가 학생을 변화시킨 겁니다. 이것을 당신의 팀에 적용하세요. 좋은 평판을 부여하세요. 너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이야. 당신은 리더가 될 사람입니다. 그들은 그 평판에 맞게 행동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평판을 부여하는 5단계 기술입니다. 1단계 구체적으로 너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이야. 2단계 공개적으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좋은 평판을 언급하세요. 3단계 미래 지향적으로 당신은 리더가 될 사람입니다. 4단계 증거를 제시하세요. 당신이 지난주에 한 것을 봤을 때 확신했어요. 5단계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그 평판을 강화하세요. 스탠퍼드 대학 캐럴 드웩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 정체성을 부여받은 사람들은 성과가 평균 35% 향상되었습니다. 주의할 점 허위 평판은 역효과입니다. 진정성 있게 그들의 가능성을 믿고 표현하세요. 당신의 믿음이 그들의 현실을 만듭니다. 여덟 번째 방법, 쉽다는 말의 심리학입니다. 뇌과학 연구를 보겠습니다. 이건 어렵다고 들으면 뇌의 편도체 위협 감지 영역 활성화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 창의적 사고 감소. 이건 쉽다고 들으면 전전두엽 문제 해결 영역 활성화 도파민 분비 창의적 사고 증가. 실험 결과 쉽다고 말한 그룹의 과제 완수율은 78%, 어렵다고 말한 그룹은 45%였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거짓말은 안 됩니다. 진짜로 어려운 일을 쉽다고 하면 신뢰를 잃습니다. 대신 이렇게 하세요. 큰 문제를 작은 단계로 나누고 각 단계가 쉽다는 걸 보여주세요. 이 프로젝트는 복잡해 보이지만 단계별로 나누면 생각보다 간단해요. 오늘은 이것만 하면 돼요. 구체적인 격려 기술 4가지입니다. 첫째, 장애물을 최소화하세요. 이건 생각보다 쉬워요. 단계만 따르면 됩니다. 둘째, 이미 가진 것을 강조하세요. 당신은 이미 90%를 가지고 있어요. 마지막 10%만 추가하면 됩니다. 셋째, 작은 단계로 나누세요. 오늘은 이것만 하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넷째, 과거 성공을 상기시키세요. 당신은 지난번에 해냈잖아요. 이건 그것보다 쉬워요. 에베레스트를 오른 셰르파들의 지혜가 있습니다.
산을 보지 마라. 다음 발걸음만 봐라. 큰 목표는 위협적입니다. 하지만 다음 한 걸음은 항상 쉽습니다. 이것이 격려의 기술입니다. 큰 산을 작은 발걸음으로 나누는 것이죠. 마지막 아홉 번째 방법입니다. 최종 목표는 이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아이디어를 실행하되 그것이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이죠. 매슬로의 욕구 5단계를 보세요. 5단계, 자아실현, 잠재력 실현, 4단계, 존중, 명성, 평판, 3단계, 소속감, 팀의 일원, 2단계, 안전, 직업, 재정 안정, 1단계, 생리적, 건강, 생존. 사람마다 중요한 욕구가 다릅니다. 상대방이 어느 단계에 있는지 파악하세요. 젊은 직원에게 이 프로젝트는 당신의 경력에 훌륭한 경험이 될 거예요. 자아실현 중견 관리자에게 이 성과는 당신을 회사에서 눈에 띄게 만들 거예요. 존중 신입사원에게 이 팀에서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소속감. 그들의 욕구를 이해하고 당신의 요청이 그 욕구를 충족시킨다는 걸 보여주세요. 그러면 그들은 기꺼이 열정적으로 참여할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동기부여 사례를 보겠습니다. 나폴레옹은 어떻게 수천 명의 병사들을 자발적으로 전투에 뛰어들게 만들었을까요? 돈도 아니고 강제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 가지를 주었습니다. 첫째, 정체성. 여러분은 위대한 군대의 일원입니다. 유럽 최강입니다. 둘째, 역사적 의미. 역사가 여러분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셋째, 영광의 약속. 여러분의 이름은 개선문에 새겨질 것입니다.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나폴레옹은 말했습니다. 나는 몇 개의 리본 조각으로 세계를 정복할 수 있다. 리본 조각, 즉 훈장입니다. 물질적 가치는 없지만 상징적 의미는 무한합니다. 현대 기업들도 똑같이 합니다. 구글은 파운더즈 어워드를, 애플은 애플 펠로를 수여합니다. 사람들은 돈보다 의미를 위해 움직입니다. 그들에게 의미를 주세요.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을 정리하겠습니다. 제1부, 사람을 다루는 기본 원칙 3가지. 비판하지 마라. 진심으로 칭찬하라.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제2부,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게 만드는 6가지 방법. 관심을 가져라. 미소 지어라. 이름을 기억하라. 경청하라. 상대방의 관심사를 이야기하라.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하라. 88년 전 카네기가 발견한 이 원칙들은 오늘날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인간 본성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인간 존중의 철학입니다. 다음 화면에서 설득과 변화의 방법들을 요약하겠습니다. 제3부 설득의 12가지 방법입니다. 1에서 6번 논쟁을 피하라. 틀렸다 말하지 마라. 빨리 인정하라. 우호적으로 시작하라. 내라고 말하게 하라. 말을 많이 하게 하라. 7에서 12번 그들의 아이디어로 만들어라. 상대방 관점에서 보라. 공감하라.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라. 극화하라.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켜라. 하버드 협상학의 대가 윌리엄 유리는 말했습니다. 최고의 협상가는 상대방이 이겼다고 느끼게 만드는 사람이다.
카네기의 12가지 방법이 바로 그것입니다. 상대방이 이겼다고 느끼면서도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는 기술이죠. 마지막 파트, 변화의 방법을 보겠습니다. 제4부, 반발 없이 상대를 변화시키는 9가지 방법입니다. 1에서 5번, 칭찬으로 시작하라. 간접적으로 주의를 환기시켜라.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하라. 질문하라. 명령하지 마라. 체면을 세워주어라. 6에서 9번, 작은 발전도 칭찬하라. 좋은 평판을 만들어 주어라. 쉽게 고칠 수 있다고 말하라. 기꺼이 하도록 만들어라. 맥킨지의 리더십 연구에 따르면 이 9가지 방법을 실천하는 리더의 팀은 직원 몰입도가 87% 높고 이직률은 65% 낮았습니다. 변화는 강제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변화는 영감으로 시작됩니다. 이 9가지 방법이 당신을 영감을 주는 리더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놀라운 유산을 보겠습니다. 6천만 부 이상 판매. 전 세계 수십 개 언어로 번역됐습니다. 88년의 영향력. 1936년 출간 이래 지금까지 4세대에 걸쳐 읽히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자기개발서 중 하나. 성경과 코란 다음으로 많이 읽힌 책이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유산은 숫자가 아닙니다. 수천만 명의 삶을 변화시켰다는 것입니다. 더 나은 부모, 더 나은 리더, 더 나은 친구가 되도록 도왔습니다. 워렌 버핏은 말했습니다. 카네기 강좌가 내 인생을 바꿨다. 내가 받은 교육 중 가장 가치 있었다. 리처드 브랜슨은 말했습니다. 카네기의 책은 버진그룹을 만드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이 원칙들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하지만 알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실천해야 합니다. 4단계 실천 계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한 사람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하세요. 구체적으로 즉시 하세요. 이번 주 비판 대신 질문으로 대화하세요. 이렇게 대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번 달 모든 원칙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매일 하나씩 30개 원칙을 한 달 동안 평생 이것을 삶의 방식으로 만드세요. 습관이 될 때까지 반복하세요. 벤저민 프랭클린은 13가지 덕목을 평생 실천했습니다. 매주 하나씩 집중하며 일생을 보냈죠. 카네기의 원칙들도 그렇게 하세요. 평생의 프로젝트로 만드세요. 21일이면 습관이 됩니다. 66일이면 자동화됩니다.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여기까지 김 부부의 성공 네트워크 마케팅이었습니다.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의 모든 핵심 원칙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30가지 원칙을 정리하면 3가지 기본 원칙, 6가지 호감의 방법, 12가지 설득의 방법, 9가지 변화의 방법. 이 중에서 딱 하나만 기억한다면 이것을 기억하세요. 사람들은 자신에게 관심 있다. 그들의 관심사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라. 이것이 모든 원칙의 핵심입니다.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다루는 능력은 설탕이나 커피처럼 살 수 있는 상품이다. 그리고 나는 세상 어떤 능력보다 그 능력에 더 많은 값을 치를 것이다. 당신은 오늘 그 능력을 배웠습니다. 무료로요. 이제 그것을 실천할 차례입니다. 중요한 안내 말씀입니다. 본 교육 자료의 모든 내용, 문구, 이미지, 디자인은 김부부 성공 네트워크 마케팅 김정현의 지적 재산입니다.
개인적인 학습 용도로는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료의 다운은 네이버 카페 김 부부의 성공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다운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상업적 목적이나 재배포는 허가가 필요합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이메일이나 카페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탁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인간관계와 성공의 원칙을 공유하겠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고리즘이 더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을 추천합니다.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긍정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세요. 댓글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한 사람이라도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맺는 데 도움이 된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인간관계가 더욱 풍요로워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